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응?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딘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 데스요? 저는 게임 지고 있으면 그냥, 그냥, 그냥 치고 들어가요. 어차피 넥서스 부수는 게임이기 때문에 백 번, 천 번 죽어도 기지만 부서지면 이깁니다. 아, 탈진은 저기 뭐냐, 제이스 같은 거 상대할 때 좋더라고요.
내가 돌아와. 음.
오케이, 가자.
덤벼보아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
끌면
미니언
준비 완.
죽여줄게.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블리츠야, 끌면 죽여줄게.
내가 상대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휴. 그리고 제가 롤 할 때 몰랐는데, 아, 허리 힘을 많이 쓰나봐. 막 흔들어 제끼니까 막, 아휴. 로스트아크 할 땐 괜찮았는데
시작이다.
잭스만 하면 약간 라인 땡기자. 뭐야 이거는. 아씨, 카사인 도망갔어? 걔 오바 싸빠마지. 왜 도망갔어? 이상한 애가 왔네.
당연히 잭스를 할 때 허리를 흔들지.
덤벼보아라.
아, 나 이씨. 카사딘 데려오라고. 너 안 데려오면 내가 카사딘 잡으러 간다. 어? 카사딘 잡으러 간다고. 어? 어?
공격 준비 완료.
오른 이렇게 할 거야? 진짜로? 오른, 오른,
퍼스트 블러드.
오른, 오른. <gasps> 나 뭐해? <laughs>
짜잔, 내가 돌아왔다.
큰일 날 뻔. 오른씨 위협 사격 오지네. 어, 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포탑 쳐맞지? 오랜만이라 그런가? <laughs> 안 되지? 스턴 맞았지? 점핑! 안 되지, 안 되지. 이걸 보고 닭 쫓던 게 지붕만 쳐다본다. 하! 스턴! 하! 하!
적을 당했습니다.
아씨! 쉬엔장 바로 도망갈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턴만 걸고. 아니다, 근데 때려서 죽은 거다, 이거는. 도망, 칼, 텔.
내가 상대하지.
<laughs> 아, 책상 밑에 가세맨님 왜 있어? 아니, 뭐해! 아씨, 난 모르겠다. <laughs> 와, 씨, 카정 저렇게 하고 있냐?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근데 카정 시도할 만은 했어? 존중해? 아, 근데 top 가서 카사딘 잡고 싶은데? 카사, 아, 허리 괜찮습니다. 카사딘, 그, 어, 어, 새끼. 뭐하는 새끼지? 너 뭐하는 놈이야? 너 뭐하는 놈 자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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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
당했습니다.
아니, 너무 잘하는데, 오른? 뭐 어떻게 여기서 막 때리냐? 여기서 막 씨씨 걸고 오른.
내가 상대하지. 내 차례다.
릴렉스.
제압되었습니다.
알렉스. 톡. 톡. 톡.
내가 상대하지.
톡. 톡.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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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격 준비 완료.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
적을 당했습니다.
나 혹시 스마트 캐니? 아니네. 신발에 칼 단검. 좋았다.
덤벼보아라.
나 이거 싸우면 안 되겠다. 오른이랑 오른한테 교전 걸지 말고 사리자. 응, 정글 차이 나는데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는 정글 차이야. 헤카림이랑 헤카림이랑 오른?
준비 완료.
헤카림 아니야. 헤카림이랑 그 뭐야 저거. 우리 정글 뭐지 이거? 비에고. 비에고면은 당연히 헤카림이 빠를 수밖에 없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사리면서 파밍하자. 오른 미야? 다 벌써 카사딘 육이라 갱 가도 못 잡을 텐데. 그 전에 갔어야 되는데. 아 근데 자꾸 딸피로 가가지고 맛있어 보여 오른. 일단 오른이랑 씨에스는 안 밀렸거든요. 사리면서.
다음은 누구냐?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보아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십오 이러고 있네.
내가 상대하지.
근데 비에고도 그렇게 크게 잘못한 건 없어. bottom이 뭐 사실 비에고가 싼 똥 정도는 사실 씨에스 수급이 됐기 때문에 비에고, 비에고가 못한 것 정도는 커버가 되는 똥인데 bottom 똥은 커버가 안 되는 똥이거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세요?
준비 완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르모잖아 근데.
시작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거 얼마야? 오케이. 징크스 먹을 수 있겠는데? 아무래도 이 정도의 징크스?
내가 상대하지.
아, 맞다. 이거 나 지금 못, 못 쓰지? 텔. 미드 타이타. 허리복대? 안 하고 있어요.
시작이다.
허리복대 차면 숨 막히잖아. 오씨. 아, 좆됐다. 피하고. 까비. 아! <laughs> 아씨, 닦였네. 쿨감신. 좋았다.
공격 준비 완료.
징크스 팔 킬? 비한데? 어, 징크스 팔 킬인데 드레이븐 파워가 왜 이렇게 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멋있는 모습. 야, 지렸다.
더블 킬.
안 멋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디가?
제압되었습니다.
통통통통. 안녕. 내가 널 이길 수 있을까? 피하고. 평타. 더블유. 아, 미친놈이다 이거. 지금이니! 아!
전장의 화신입니다.
으, 한 대만 안 맞았어도. 까비. 아휴, 많이 녹슬었다. 어, 보여주나? 킹나.
당했습니다.
더블유. 비에고! 한 건 할 때 됐다고! 좋았다. 비에고 입장에서 카사딘은 뺏을 가치도 없겠다.
덤벼보아라.
궁을 못 쓰잖아. 흐름 타고 있냐고요? 아니요, 지금 지는 흐름을 타고 있는데요. 아... 이거 징크스 천 원인데 방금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근데 여기 부시에 뭐가 있지 않을까 얘들아? 이거 말이 안 돼. 징크스가 지금. 어? 이런 이런 개 같은. 위에 카른, 위에 카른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이거 뭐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팀이 없어졌는데요?
곧 포탑 방패가
방금까지 있었는데? 먹어, 이씨.
공격 준비 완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르겠어. 내 성장도 더럽게 안 돼가지고. 제가 성장이 잘 됐으면 조금이라도 희망 가져봤을 텐데 내가 히- 내가 성장이 안 됐으니까 희망이 안 생기네.
내가 상대.
킹른? 아, 저거 샹크스 잡아야 되는데.
덤벼보아라.
샹크스 잡으면은 천 원 생겨가지고 혹시 모를지도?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까 처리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 잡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이드 돌려야지. 이런 게임 또 사이드 돌리면 또 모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우르프를 돌리, 돌리라고요? 우르프를 왜 해? 아무 의미 없잖아. 까비? 풀렸으면 존나 타격해서 잡을 수 있었는데.
공격 준비 완료.
우르프 어지간히 우르프 어지간히 하긴 했어요. 리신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우르프 리신 에이피로 더블유 계속 주면 무한 쉴드잖아.
내가 상대하지.
천천히 해라 얘들아. 우리가 이긴다 이거. 피구링?
덤벼보아라.
어? 플 쓰는 거 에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 자식아.
제압되었습니다.
이리 와보실? 잡아보실? 어? 어? 아니 비에고 미친 새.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것도 못 맞추는데 그걸 어떻게 같이 함.
덤벼보아라.
좀 천천히 썼어야지. 그리고 너 카정 들어가서 개같이 망한 걸 남 탓하면서. 근데 비에고도 그렇게 크게 잘못한 건 없어. Bottom? 음, 시원해.
이제 내 차례다.
그리고 내 팀 대가리 다 깨지고 있는데 반성도 안 하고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씹어버리고 말이야. 그래 되니? 잠깐만, 잘못된 것 같은데? 잘못된 것 같은데? 징크스 딜 이상해. 가뜩이나 몸도 약한데.
적이 학살 중.
<laughs> 징크스 이상해!
적 더블 킬.
공격 준비 완료.
몰락 트포 중무, 멜모, 뭐 가엔 이런 식으로 올리면 돼요.
내가 상대하지. 공격 준비 완료.
이백삼십구 필요하네. 어? 어? 이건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다 죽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끝나는 거 아니냐 비에고야? 용을 먹을 <laughs> 용 먹는 판단 뭐지?
내가 돌아와.
용 먹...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겨보아라.
아니 비에고는 너무 심각한데? 까비?
나으리님,
이걸 쳐맞았네. 못 들어간다.
제압되었습니다.
됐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응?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딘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덤벼보아라.
몸 차이는 나긴 나죠. 왜냐면 심파자는 치면은 피흡 효과가 있으니까. 근데 그 전만큼 절망적으로 나진 않아.
짜잔.
그 전에는 진짜 엄청 심하게 났는데 지금은 그냥 주문까지 뽑혀야 뭘 해볼 것 같은데? 나가 그냥 비에고색 나왔다. 중무 뽑아서
내가 상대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위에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샹크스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히려 안 좋을지도?
도저히 막을 수
샹크스 컷?
없습니다.
샹크스 동생 컷?
공격 준비 완료.
스테락이요? 스테락 잘 모르겠네. 안 올린 지 오래돼서. 약간 오레이디 뻘인데? 란두인 하나 올릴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빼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허리야. 어휴. 용까지 이십팔 초. 아, 도착할 수 있다. 그쵸?
억제기가 곧 재생성
쿨감진 때문에 빨리 도는 거죠. 아씨, 왜 란두인 왜 안 나와 있어. 이거부터 사.
덤벼보아라.
소프 하나 사. 오케이, 출발. 뭐야 이 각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컷. 나 들어갈 수 있다 이거.
적을 처치,
내가 돌아가.
컷, 니가 잡아라. 나 이렇게 쫓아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까지 가? 카사딘짱. 오이시.
내가 상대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덤벼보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는 게 맞다. 란두인 띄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란두인은 이 번에 써야 편하더라.
공격 준비 완료.
이 번. 아니, 멜모셔스 가고 싶은데 징크스가 너무 세가지고. 그러니까 멜모셔. 난 서, 그러니까 서브는 무조건 이 번에 놔요. 마음이 편해요. 컷! 멜모 풀어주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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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끝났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